이재명 대표 그리고 박찬대 의원이 검찰을 제대로 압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해당 내용 빠르게 살펴보시죠.
검찰이 피의자 회유, 협박, 조작 수사에 대한 진상규명도 반드시 해야 할 사안입니다. 선거 기간이었던 지난 4일 열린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공판에서 이 전 부지사가 충격적인 진술을 내놓았습니다. 이 전 부지사 진술에 따르면 수원지검 1313호 검사실 바로 앞방에 창고라고 붙은 세미나실에서 이화영, 김성태, 방용철 3명이 계속 토론도 하고 설득도 당하는 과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때 쌍방울 직원들이 와서 연어를 비롯한 음식과 술을 갖다 줬다는 사실입니다. 이 전 부지사는 세미나실 안에서 김성태와 단둘이 있을 때 김성태가 이재명이 제3자 뇌물로 기소되지 않으면 형님이 큰일 난다. 이재명이 죽어야 한다. 이 수사의 목적은 형님이나 내가 아니다. 이재명을 위한 수사다. 이재명은 끝났다. 이재명이 들어가야 한다. 라고 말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 전 부지사의 진술이 사실이라면 검찰의 묵인 혹은 방조하에 이 전 부지사의 진술을 바꾸기 위한 목적으로 연어 회덮밥, 술 파티를 벌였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중대 범죄입니다. 그럼에도 검찰의 대응은 수상하기만 합니다. 당장 감찰에 착수해서 그런 사실이 있었는지 철저하게 밝혀내야 할 사안임에도 대검찰청이 이 사안에 대해 감찰을 했다는 소식은 들리지 않습니다.
아까 박찬대 최고께서 말씀하셨는 부분인데 이게 검사들은 관계가 없다 그런다는 거잖아요. 구속 수감자들이 검찰청에 불려와서 다 한 방에 모여가지고 술 파티를 하고 연어 파티하고 무슨 모여서 작전회의를 했다는 게 이게 검사 승인 없이 가능합니까? 그리고 교도관들이 다 한 명 한 명 수감자 상대로 개호를 하는데 교도관들이 이 술 먹는 이 연어 술 파티 하는 거를 방치했다는 거는 검사의 명령 지시가 없이 불가능합니다. 이 대명천지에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어쨌든 이게 나라가 정상이 아닙니다. 엄정하게 진상규명을 해야 되지 않겠냐. 어떻게 누군가를 잡아넣기 위해서 구속 수감자들 불러 모아서 술 파티를 하고 진술 조작 작전 회의를 하고 그걸 검찰이 사실상 승인하고 이게 나라겠습니까? 반드시 엄정한 책임을 물어야 될 것 같습니다. 교도관들도 확인을 좀 해봐야 됩니다.
네.
왜 이걸 방치했는지.
네.
자기가 담당한 수감자들이 모여서 술 먹고 있는데 검찰청이 그것도 직무유기라 이게 엄정하게 만약에 누군가 지시가 아닌데 그걸 허용했으면 그건 심각하게 처벌해야 될, 징계가 아니라 중대 처벌해야 될 중범죄입니다. 하여튼 이게 단순한 사안이 아닙니다. 이게 특정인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대명천지 대한민국 검찰이라고 하는 데가 어떻게 이런 동네 건달들도 하지 않는 짓을, 심각한 일입니다. 이게 그냥 있는 징계 사안이나 잘못이 아니라 국기문란 사건입니다. 이게.